네, 안녕하세요. 책달사장입니다. 네, 오늘 아침 매일 확언 시작하는 1일차인데요. 일단 첫 번째 카메라를 보면서, 특히 카메라에 비친 제 얼굴을 보면서 지금 이 방송, 뭔가 녹화, 제 얼굴 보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정말 처음인 상황인 것 같아요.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할 수 있을까 고민했었던 부분인 것 같기도 하고, 익숙하지 않은 거를 뭔가 새롭게 시작한다는 건 정말 어렵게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저를 녹화하기로 고민만 했었던 저를 이렇게 녹화하게 만들었던 건 우리 제가 보고 있는 유튜브 중에서 고명환님의 유튜브가 있거든요. 그 유튜브에 보시면은 매일 확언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 이야기가 지금 1000일 넘게 진행이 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걸 보면서 이분에게 다른 방송에 나와서 한 이야기들도 많이 감명받게 됐고, 그리고 그 감명받은 거에다가 제 스스로 그분의 이야기뿐만이 아니고 저에게도 적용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을까 생각했던 게, 제가 그동안 미루고 미뤄왔던 어떤 아웃풋을 해내는 삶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명환님에 대해서는 아마 내일이나 모레쯤 다시 한번 언급을 제대로 해보고 싶은데요. 그 전에 앞서서 저는 일단 스타트를 끊어야 되겠다, 이 생각이 가장 강했던 것 같아요. 계속 제 떠밀려오는 삶에 그냥 지쳐서 아무것도 시작하지 못한 경우가 많았고요. 그리고 제대로 시작하고 싶어서, 정말 제대로 배우고 시작하고 싶어서 미뤄왔던 것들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특히나 이렇게 얼굴을 녹화해서 온라인 세상에 띄워보낸다라는 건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오픈된 자리에, 온라인에 이 익명성이 가득한 이 공간에 제 얼굴을 띄워보낸다는 거를 상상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니까 아예 아무런 일도 하지 못한다는 거, 그리고 중요한 건 남들은 제가 유튜브에 나오든 아니든 제 영상을 봤을 확률도 사실 낮은데 말이죠. 그래서 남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저만을 위해서, 그러니까 맨날 유튜브를 가지고서 소비하는 삶, 그러니까 좋게 얘기하면 인풋, 머릿속에 집어넣는 삶만 살았다면 제가 스스로 제 것을 시작해보는 삶으로 전환해보고자 하는 목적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책을 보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그리고 책을 점차 나중에는 아웃풋을 낼 수 있는, 책을 쓰는 그런 기록하는 삶도 살고 싶기 때문에 이런 영상을 통해서 먼저 저에게 스스로 동기부여하고자 하는 목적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또는 댓글 이런 거에 연연하지 않고 제 스스로의 삶을 꾸준히 기록해 나가는 삶, 그것을 하고자 하는 목표가 가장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뭔가 그 사업을 하면서도 느끼는 것들인데 큰 기업을 생각하고서 시작을 못하는 거가 가장 어려운 것 같고요. 작게라도 내 것으로 시작하면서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는 거가 의미가 있다는 걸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에 대한 이야기도 이제 차차 아마 아침 확언 혹은 매일 확언 이런 거 하다 보면은 결국 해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으로서는 저는 편집 없이, 이 편집 없이 하는 이유는 가장 주된 이유는 제가 이 편집을 배워서 혹은 스크립트를 제대로 구상을 해서 각 잡고 시작하려고 했더니 아무것도 안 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일단 업로드 하는 거, 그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것은 매일매일 매일매일 하는 것을 먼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하다 보면은 반드시 스스로에게 올려지는 그 어떤 자신감? 그런 것들이 있다고 일단 고명님이 얘기해 주신 부분도 있어서 가장 큰 동기부여가 됐거든요. 그래서 저도 매일 확언을 통해서 특히나 지금 같은 경우에 새벽 6시 아침인데요. 보통 주로 이 아침에는 누구랑 이야기를 할 기회가 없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2024년 한 100일 정도를 남겨놓고 어떻게든 스타트를 끊어야 되겠다라는 강한 생각과 함께 아침에 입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아침 확언, 저도 고명환님처럼 이제 한 5가지 정도 준비해 봤는데요. 제가 이런 것들을 외쳐본 적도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일기 같은 거는 이따금씩 쓰고 남기지만 이런 영상 형태를 통해서 하는 건 한 번도 없었어요. 그래서 저에게 스스로 큰 도전이 될 것 같고 저의 성장 기록이 될 것 같습니다. 자막 달고 또는 <clears throat> 좋은 유튜브 장비 사고 이렇게 해서는 정말 시작하기가 어렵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그리고 가볍게 시작하고자 합니다. 네, 일단 제가 확언하는 준비했던 것들은 있어요. 어저께 오늘 아침에 이렇게 찍고자 하면서 어저께 준비를 하고 잤습니다. 네. 1. 나는 매일 성장하는 건강한 삶을 산다. 2. 나는 좋은 사람들에게 더 큰 가치를 줄 수 있는 사업가이자 투자자이다. 3. 새로 시작한 온라인 사업이 매출 5천만 원을 꾸준히 만들어낸다. 4. 2026년에 드디어 내 책이 출간돼 더 나눌 수 있게 됐다. 5. 모든 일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더 자주 행복해야 한다. 네, 이상입니다. 오늘 1일차 정말 이 유튜브 녹화, 아니 이 핸드폰 녹화 버튼을 누르는 것조차 굉장히 어색했고, 처음에 한 10초, 20초 녹화되다가 다시 녹화하고 했었던 것만 한 세네 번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정말 어려운 일인 것 같고, 그리고 뭔가 편집을 하지 않고 보낸다고 생각하니까 이 지루한 영상을 또 올리는 것 자체도 좀 예전에 생각했던 어떤 방향과는 다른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근데 저 스스로의 기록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누군가 볼 수도 있다는 것으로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저에게 스스로 동기부여하고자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네.